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송승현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광역교통철도이죠. GTX-A 개통으로 인해서 파주의 부동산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TX-A 노선이 개통을 하게 되면 파주에서 삼성역까지 이동 시간이 한 20분 정도면 도착을 할 수 있는데요. 서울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된다라는 거, 이렇게 된다면 파주의 집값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이 확산이 되겠죠. 오늘 영상은 실제 이 파주의 가격 변화, 그리고 GTX 개통에 대한 그 영향, 그리고 투자에 대한 전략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GTX-A 노선이 개통이 되게 된다면 파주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이런 부분 한 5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서울의 접근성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파주에서 서울 강남까지 이동하는 시간은 뭐 지하철을 기준으로 해도 한 1시간을 넘어서 1시간 반 정도 가까이 되죠. 근데 GTX-A 노선이 개통하게 된다면 운정역에서 삼성역까지는 약 한 20분대 정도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출퇴근 시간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기 때문에 서울의 직장인들의 실거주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이런 늘어난 인구로 실수요자 확대, 또 인구수 증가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인프라도 확충이 되고 또 실거주의 선호도, 그리고 이런 실거주 선호도들이 관심을 갖는 지역이 되기 때문에 향후에 집값 상승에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공급 증가로 인해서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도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단기적으로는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에는 제한이 생길 수 있다라고 봐요. 하지만 GTX 개통 효과가 본격화되는 2025년 이후부터는 그래도 가격이 안정세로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자, 네 번째는 금리와 대출 규제에 대한 영향인데요. 한국은행이 2024년 하반기부터 금리를 인하하는 그런 움직임들, 그리고 이런 어떤 변화를 언급을 계속을 했죠. 그러면은 2025년 하반기부터는 기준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리가 3% 이하로 하반기부터 내려가게 된다라면은 대출 부담이 줄어들고, 그리고 부동산 투자 그리고 실거주 수요가 다시 증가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금리 인하 속도가 예상보다 느릴 경우에는 투자 회복이나 어떤 내 집 마련에 대한 수요가 제한적일 수 있다는 것은 인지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다섯째는 서울의 수도권 아파트와 서울의 그 집값, 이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2025년 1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약 한 11억에서 12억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파주 운정 신도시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약 5억이 되지 않는 수준이다 보니까 GTX가 개통된 이후에 뭐 서울과의 가격 차이는 물론 유지가 되겠지만, 그래도 운정 신도시의 주요 아파트는 6억에서 한 7억 선 정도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GTX 개통의 기대감들이 반영되면서 파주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운정신도시, 그 운정역 인근에 있는 곳이에요. 힐스테이트 운정 전용 84제곱미터도 반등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2022년부터 2023년까지 금리가 인상돼서 파주의 집값이 하락했지만 GTX 개통 기대감들이 좀 커지면서 일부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운정역과 야당역 인근 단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지만 GTX 수혜가 적은 그 GTX부터 좀 먼 지역들, 그 외곽 지역은 여전히 회복에 대한 속도가 더디다는 것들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혜 지역과 수혜가 아닌 지역의 가격의 변동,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시고 투자나 내 집 마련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GTX가 개통되면은 파주 부동산의 집값 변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은 경우가 되겠죠. GTX 개통 이후에 서울 출퇴근이 편리해지면서 이주 수요가 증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겠죠. 그리고 금리 인하가 예상보다 빠르게 되는 경우, 그렇게 되면 대출 부담이 줄어들면서 투자 그리고 실수요자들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운정신도시 내 교통망이나 생활 인프라가 이런 수요가 늘면서 확충이 되는 모습들, 그로 인해서 장기적으로 주거 선호도가 상승하는 모습들이 이런 그 시나리오에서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가격 상승이 제한되거나 조정될 가능성을 봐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GTX 개통 효과가 예상보다 크지 않은 경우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가격은 상승하고 그 이후에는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파주 신규 물량들이 많아지면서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니까 가격 상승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의 속도가 늦어지거나 대출 규제가 유지될 경우에는 투자 수요 회복이 당연히 지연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게 된다라면은 투자에 대한 전략들도 세워야 되겠죠. 두 가지 시나리오를 놓고 어떤 시나리오로 흘러갈 가능성들이 큰지, 그리고 이 흐름까지도 좀 대응을 하면서 좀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자, 단기적으로는 투자를 하게 된다면 1, 2년 정도의 투자 기간이 되겠죠. gtx 개통 후에 단기 차익을 노리고 또는 운정역이나 야당역 인근의 신축 아파트를 선별적으로 매입하는 거, 이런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본다라면 물론 한 3년에서 5년 정도 이상 정도의 기간을 산정해야 되겠죠. gtx 효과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2025년부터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운정신도시 내 역세권 아파트를 장기적으로 보유할 것을 권유를 드리고요. 그리고 신규 분양을 좀 고려를 해 보신다라고 하신다면 운정신도시의 3지구 내에 있는 입주 예정 아파트를 조정 국면에 저가 매수를 한 이후에 2026년이나 2027년 실거주 또는 투자 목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GTX-A가 개통되면서 파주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GTX가 개통이 된 만큼 파주 운정신도시는 중장기적으로는 상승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공급 물량이나 또 금리 상황을 주의해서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만큼 이 지역은 시점 매수를 잘해야 된다라는 것들, 이 부분들은 유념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들은 어떠신가요? 파주 집값이 앞으로도 더 오를까요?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조정이 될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부동산 투자를 저와 함께 하고 싶거나 또 내 집 마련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생각되시고 판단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다양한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